이거 되게 크다.
자, 봐봐. 야, 네 얼굴만 하다. 봐봐. <laughs> 자, 얼른 갈까? 예. 오늘은 저희가 처음으로 상추를 수확하려고 해요. 예. 저희가 이제 심은 지 얼마나 됐지? 우리 3주 됐나? 한 달 됐나? 슬아?
몰라.
그래? 자, 오늘은 저희가 상추에다 고기를 구워 먹을 거니까 상추를 한번 따볼게요.
어떻게 딴 거야?
아빠도 처음이라. 자, 일로 와보자. 여기서부터 지금 상추가 이렇게 자랐잖아.
어.
여기 보면 요 끝에 있지?
응.
끝에를 여기로 이렇게 따서, 잠깐만, 그 바구니 올려놔.
응.
바구니에다 이렇게 담자. 바구니에다. 네, 끝에 넓은 거, 제일 넓은 거 있잖아.
좀 넓은 거?
넓은 거 이렇게. 슬이도 한번 해봐.
잠깐만.
응, 아빠 이거 잡고 있을게.
이거 밑에 있는 거?
밑에 있는 거. 응, 두 손으로 해도 돼. 응.
이거.
응.
<laughs> 약간 힘들.
응. 똑. 우와, 봐봐.
이거 너무 이상한.
봐봐, 보여줘.
아이, 너무 못 땄는데.
왜? 봐봐. 손 봐봐. 야, 올려놔. 자, 또 큰 거 따자. 여기도 큰 거 몇 개 더 따도 되겠다, 야.
이거.
여기 주위를 둘러보고 여기 끝에 있는 거, 이제 끝에 있는 거 이런 거. 그래. 똑. 와. <laughs> 상추는 그랬어. 아끼면 똥 된다고.
맞아.
그 다음에 이거 크다.
어.
이거 크다.
오요.
응. 완전 싱싱하다.
응.
야, 이거 얘는 엄청 크다. 이거 아빠가 한번 해봐야지.
우와.
이야.
진짜 파는 것 같다.
그지?
이거를.
응. 얘도?
이거 큰 거 많았네?
응. 그러니까. 옆으로 좀만 더. 자, 한 발 하나 집어넣어도 돼.
이거는,
그럼, 이쪽에. 텃밭에다가. 응. 응. 이야.
근데 이거 상추 이거 뜯으면 또 자란다, 이거.
어떻게 알아?
줄기에서 이게.
어떻게 알았어?
쑥하고 똑같지? 쑥도 이거 떼면,
너 쑥둑 해봤어? 이야, 알았어, 알았어. 야.
할머니 따라 쑥 캐러 갔는데,
아, 저번에? 외할머니 따라 맞아. 한번 갔었지.
응.
이거?
응, 큰 거 막 따. 응.
이거 되게 크다.
봐봐. 야, 네 얼굴만 하다. 봐봐. <laughs> 응, 따.
이거 닦아?
응. 케일도 따도 돼? 케일. 자, 이쪽도 한번 해보자.
이거 청경채 아니야?
청경채.
아, 그럼 이게 청경채야?
이게
연한 게 청경채야? 아, 이게 청경채인가 봐.
케일도 한번 따보자. 이거 큰 거.
근데 이쪽 안쪽에 있는 것.
응.
응. 근데 케일은 저거 해야 돼.
케일.
주스로 만들어 먹어야 돼.
그래? 일단은 따보고. 응. 큰 것만 몇 개 따보자.
이거 어떻게 딴 거야?
응. 이렇게 꺾어.
꺾어?
꺾어. 그렇지. 이렇게 하고 청경채. 요 정도면 케일은 된 것 같아. 냄새 어때?
이상한 냄새야.
그래? 청경채.
그냥 무슨 냄새인지 모르겠어.
아이고, 아이고.
오이 같아.
아이고.
그냥 무맛.
응. <gasps> 벌레가 벌써 이만큼 먹었어. 청경채는
이 케일이 맞아?
그렇대.
맞지?
청경채는
이쪽이 되게 큰데.
발 하나 집어넣고 해.
그래야 돼?
그랬대.
그래 되는 거지?
응. 응. 오늘 영상은 논스톱이야. 끈지 않고 가겠어.
이렇게?
응.
이렇게 하는 게 맞나?
응.
이쪽이 되게 큰데.
응, 크다. 응, 그래. 이거 이쪽 건 아빠가 따볼게. 너 얼굴보다 큰 것 같아.
작은 거 아니야?
<laughs> 응. 야, 잡아줄게.
내 얼굴이 요만하다고?
응.
그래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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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정도만 일단 닦아.
이 정도만 따고, 이 정도면 충분해.
응. 따고 깻잎. 깻잎은 진짜 큰 거.
깻잎은 근데 아직 너무 저거 하자.
몇 개만 따보자. 그치? 자, 이거 하나 챙겨주시고.
근데 너무 작아서 이거
그래, 요거 하고 요쪽 거 하나 큰 거.
나는 그럼 이거 너무 작나? 이거 너무 작지?
응, 괜찮아. 오케이.
너무 작은데 이거? 깻잎 맞아?
냄새 맡아봐.
깻잎 향은 난다.
봐봐. 진짜? 맡아봐. 다시 한번 맡아봐.
응.
근데 아빠 손에서도 지금 깻잎 향이 난다.
그래.
깻잎은 이제 큰 거 없는 것 같아.
됐고.
깻잎은 조금
자, 이제 그거 가져가갖고 이제 정리하고 이제 씻어서 먹을까 이제?
이만큼이야.
얼마나 했어? 봐봐. 야, 첫 수확인데 이만큼 했어, 그지?
어. 내 생각에는 요게 요거하고 청경채가 제일 많은 것 같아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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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 어때? 기분 좋아?
어.
어때? 소감이 어때?
좋습니다.
<laughs> 그래, 알았어. 일단 씻으러 가자.
여기로?
여기서 할까?
어디?
여기서 빨리 씻어버릴까? 그래. 자, 채반을 맞춰줄게. 여기다 몇 개 갖다 놔. 응. 응, 응.
알겠지. 좀 씻고.
아, 깨끗이 잘 씻네. 응.
엄마.
응, 내려놔도 돼. 그래, 하나하나씩 씻을 거야? 여기 여러 개 놓고 씻은 걸 저쪽으로 옮기면 돼. 탁탁 털어서. 그렇지. 이 채반이야. 바닥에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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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여기 보면 흙이 묻어 있거든? 끝에? 이런 데들.
요런데.
그런 데들. 그래서 이런 것들 닦아서 여기다. 오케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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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응, 흐르는 물에 물 조금 더 틀까? 그럼?
그래.
응, 그래. 응. 물 조금 더 틀어. 응, 괜찮아?
내 손이 시려워서.
아, 그래? 아빠가 할까 이제?
여기까지만 하고.
응.
아빠가 해줘. 허리 아프다.
<laughs> 자, 오늘 우리가 쌈채소를 따갖고 왔으니까 고기를 구워야 되겠죠? 네. 고기 굽는 걸 부탁해요. 저희는.
응?
<gasps>
소리 내도 돼, 슬이야.
아니, 소리가 안 들려서 안 익는 줄 알아.
음.
야, 쌈채소 많이 했다, 그지, 슬아? 이거 누가 땄어? 슬이가 땄잖아.
아빠가 땄잖아.
그렇지. 같이 했지?
슬이도 땄지.
응.
너 안 땄어?
맛있겠다.
땄어.
역시 고기는 삼겹살이지.
인생은 고기에서
고기.
인생은?
고기에서 고기다.
그렇지. 다음에는 전기 그릴 말고 다음에는 숯 해가지고 먹어야지.
아니.
난 이거 좋아.
이게 좋아? 나도 그래. 한잔 할게요.
그럼 이걸로 먹어.
응.
숟가락 없어?
짠.
나도. 짠.
짠.
완전 연한 맥주 같지 않아?
아유.
자, 아빠는 깻잎에다가 상추에다가 오늘 딴 깻잎, 상추, 거기다가 삼겹살, 김치,
쌈장.
쌈장 할까? 할까? 조금만 신선하게 먹어볼게요. 일단 채소의 향이 너무 좋아. 신선해. 그래서 뭐 일단은 고기 맛도 고기 맛인데 쌈 야채가 너무 맛있으니까 진짜 먹을만해요.
우리가 딴 거라 더 재밌고.
슬이도 하나 먹어봐야 되겠다. 너무 맛있어요.
나도 김치 조금만 조금만.
김치.
뽀고기 소리가 계속 나네. <laughs> 텃밭에서 쌈채소 따먹기 성공.
성공. 예쁘다, 상추도.
어? 생각보다 괜찮네, 그지?
근데 이게 10만 원이야. 상추를 10만 원치 사다.
<laughs> 아, 저 심는데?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!